입으로 자꾸 숨을 쉬게 되면 정말 안 좋은, 건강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치는 다른 증상들이 생길 수밖에 없게 돼요. 일단 입으로 숨을 쉬면 입술이 건조해지죠. 여름뿐만 아니라 겨울에 건조해지는 것도 입으로 숨 쉬어서 생기는 증상입니다. 코로 숨을 쉬어야 되는데 코로 이렇게 숨을 쉬면서 벌어지는 일은 코로 구석구석 바람이 들어가면서 눈을 편하게 만들어주고 머리가 정말 맑아지게 하는 역할을 해요. 아주 여러 가지 기능이 있는데 이걸 무시하고 입으로 자꾸 숨을 쉬게 되면 정말 안 좋은, 건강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치는 다른 증상들이 생길 수밖에 없게 돼요. 일단 입으로 숨을 쉬면 입술이 건조해지죠. 여름뿐만 아니라 겨울에 건조해지는 것도 입으로 숨 쉬어서 생기는 증상입니다. 그리고 입으로 숨을 쉬게 되면 이 치아가 자꾸 바람을 맞게 되잖아요. 그러면 치아하고 연결되어 있는 잇몸이 살짝 붓게 돼요. 이게 계속 누적이 되면 나이가 들수록 잇몸이 위로 아래로 자꾸 올라가게 되죠. 그러면 잇몸이 약해지면 충치가 아닌데도 이가 흔들리면서 빠지는 걸 풍치라고 하는데 이게 입으로 숨을 쉬게 되면 치아가 상하게 됩니다. 또한 아침에 양치질 할 때마다 잇몸에서 피나는 분들이 가끔 있으세요. 입을 테이프로 딱 붙이게, 붙이고 입으로 숨을 못 쉬게 했더니 그 다음 날부터 잇몸에서 피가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입으로 숨 쉬면 잇몸에 정말 안 좋은 영향을 미치는구나 짐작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입으로 숨을 쉬게 되면 입안이 건조해져요. 혓바늘도 자주 돋게 되고 구내염이 자주 생기는 것도 입으로 숨 쉬어서 생기는 증상이죠. 자고 난 후에 입안이 칼칼하잖아요. 목이 칼칼하고. 그러면 엄청 침이 마르게 되는 거죠. 침 성분에 들어있는 살균력이 떨어지게 되면 입안에 세균 번식이 많아지게 돼요. 그러면 아침에 말할 때 입냄새가 엄청 심하게 되죠. 입을 딱 다물고 자면 아침에 처음 말할 때도 입냄새가 없는 게 정상이더라고요. 그리고 세균 번식이 많아지면 충치도 잘 생기게 되고요. 입으로 숨 쉬면서 목안 점막이 칼칼해지면 또한 사레가 자주 생기는 그런 증상도 입으로 숨 쉬어서 생기는 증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편도선염 자주 생기는 거 말할 것도 없고요. 목가래, 후비루 증상도 생기고요. 목에 정말 가래가 있다 그러면 가래를 딱 뱉어내면 그 가래가 없어져야 어, 편해지잖아요. 그런데 뱉어도 삼켜, 삼켜도 항상 가래 붙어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증상은 입으로 숨 쉬어서 목구멍 점막이 충혈되고 부어있는 것만큼 가래가 낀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목구멍이 상하게 되면 마른 기침, 헛기침, 가래 기침도 자주 하게 되고 기관지염이 잘 생기게 되죠. 제가 입으로 숨 쉬면서 생기는 그런 심각한 증, 증상 중에 이관이 상하게 되는 것을 제일 중요하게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입으로 숨을 쉬게 되면 이관이 상해요. 왜냐하면 이렇게 그림을 보시면 입으로 헉 하면서 입으로 숨을 쉬는 공기가 입천장 입부분까지 자극을 주게 되면 이관 입구가 자꾸 살짝 충혈되고 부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관이 좁아지게 되겠죠. 그래서 이관이 상하게 되면 이관 기능, 기능 부전증으로 귀의 기능 저하가 나타날 수 있어요. 나이가 들면 이명이 생길 수도 있고 가는 귀 먹을 수도 있고 이석증, 전정기관염하는 어지럼증이 생길 수도 있는데 이관이 건강하다 그러면 생기지 않는 증상일 수 있거든요. 근데 입으로 숨을 쉬게 되면 이관이 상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입을 자꾸 벌리고 숨을 쉬게 되면 얼굴 모양이 변해요. 치아 부정교합과 안면 아데노이드형 얼굴로 변하게 되는 것도 입으로 숨을 쉬어서 나타나는 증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밤에 입을 꼭 다물고 잘 수 있게 입술에 테이프를 붙이고 주무시라고 그렇게 권하고 있습니다.